보통? 어, 어,
성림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아, 아, 블로그?
호설식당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오다.
아, 나도 좀 블로그 좀 알려주세요.
잠시 후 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열심히 하고 싶습니다.
호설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예. 아, 그 아우님은 하루 일정이 빡빡하게 돌아가는구나. 그렇게. 어, 아, 아,
이기 차 세우면 도래기도 뺑가불고
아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
본네트도 뺑가부는 데우다. 주차하면 안 되는데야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십
구간입니다.
볼링은 어떤 운동이에요?
킬로미터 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음, 음, 어, 어.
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형님! 아, 형님은 뭐 맨날 어디 막 물속에 들어가 있고, 막 개울 속에 들어갈 때 이럴 때 전화하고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청주, 세종, 신탄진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
아, 형님.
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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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들 겁내 많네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상신이. 상신이. 개, 아니, 계룡산, 상신리. 아우님은 대전 사람이면서 계룡, 저기 상신리를 모른단 말이야.
성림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아, 지량리 같은데요, 지량리. 계룡산 그, 시- 저기 뭐지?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신원사 가는데? 그러니까 저기 갑사 가는 데 있잖아. 그 공주 넘어가다가 왼쪽에 거기 도자기 마을 있는데 그 앞에. 어, 그냥 어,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돼. 다 계룡사 넘어가면 되지.